코스트코 할인할 때 쟁여두는 할인템 3가지. 코스트코 인기 상품 할인 소식이에요. 놓치면 후회할 가성비 최고의 제품 3가지. 첫 번째, 지퍼락 스마트 지퍼백 중형 냉장용 275매. 이지 오픈 탭으로 쉽게 열고 닫을 수 있고 더블 지퍼로 밀폐력이 뛰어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해요. 스마트 지퍼 특허 기술로 딱 잠기는 소리까지 확인 가능해요. 31일까지 3,800원 할인 중. 두 번째, 삼립 궁중 꿀약과 사양벌꿀로 만들어 달콤함이 가득하고 채종유로 튀겨 고소한 풍미까지 살렸어요. 개별 포장으로 보관이 편리하며 적당한 단맛과 쫀득한 식감 덕분에 인기가 많아요. 아이 간식 어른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. 31일까지 1,700원 할인 중. 세 번째, 비비고 소고기 미역국. 양지살로 우려낸 깊은 육수에 결대로 찢은 소고기와 부드러운 미역을 넣어 완성했어요. 국내산 미역을 참기름에 볶아 고소한 맛을 더하고 푹 끓여내어 집에서 만든 듯한 진한 미역국 맛이에요. 한 팩씩 개별 포장돼 있어 간편하게 한 끼 해결 가능해요. 31일까지 1,700원 할인 중.